정자로 만져줍니다.
네, 김태희.
잘한다! 잘한다! 멋있다!
미래민 선수입니다. 이어서 빕 39번 이어서 1번 추주연 선수입니다. 알파인스키 국가대표 상비군 출신의 추주연 선수입니다.
확정이다. 얘는 확정이야. 몇 점 차인데 지금? 아니 모글에서 뒤집힐 수도 있어. 앞에 선수가 목을 잘 쳤어. 지금 위에보다는 앞에 선수가 더 잘 바뀌었는데 엄청난 쇼트를 보유하고 있는.
라는 김현민 선수입니다.
자, 플라이급 챔피언 김현민. 권기덕.
지사스 소속의 배호성 선수입니다. 올 시즌 대대문의 활약을 기대해달라는 배호성 선수입니다. 스미스 신데렐라 퀸
와,
최성호 선수입니다.
자, 기선전에서도 가장 모글 점수가 항상 좋은.
이어서 빕 211번 아머스포츠 팀 레이싱 소속의 은희원 선수입니다.
와.
대한민국 스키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스키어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스키 화이팅을 외쳐준 은희원 선수입니다. 이어서 빕 213번 휴니스파크 시즌 스키스쿨 헤드팀 텍사스 온열의 슈레드 스키저 가벨 렌트스토어 소속의 전기령 선수입니다. 이어서 빕 251번 오카타카 데상스 랩상 지로 시다스 스키스 강민혁 유선은 레이싱스쿨 소속의 신동수 선수입니다. 신동 신동 달려보자 신동 주문을 외운 신동수 선수입니다.
오, 동수. 밸런스 좋아. 모글을
이어서 빕 243번 오카타카 데상스 스미스 시다스 드래곤악스 언더아머 잠스크 박용남 인터스키스쿨 토레스 소속의 주현식 선수입니다. 좋은 대회 열어주신 이신재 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두들 즐거운 시간 되세요라는 주현식 선수입니다. 이어서 빕 269번 아머스포츠 코리아 살로몬 최영 인터스키스쿨 대전 명성 레포츠 팀 MSL 라이브스키 라이브툰 소속의 예선 5위를 기록했던 최영 선수입니다. 내셔널 스키어 보이클럽 소속의 김민성 선수입니다. 참가하게 되어 기쁘고 모두를 안전스키하기 바랍니다란 예선 4위의 김민성 선수입니다. 김종열 선수입니다. 이시양은 내가 접수한다. 예선 3위의 최고위 김종열 선수입니다.
이어서 빔 232번 박시현 선수입니다. 박신대문 박시현이 나갔습니다. 길을 비켜라 스페셜 스키어 화이팅을 외쳐준 예선 2위 박시현 선수입니다. 이어서 빔 224번 오카타카 비즈롤 렉상 브리코 잭스포즈 익스트림 게릴라 스페셜 스키어 소속의 김하영 선수입니다. 스페셜 스키어 모두 화이팅을 외쳐줬고요. 예선 1위의 김하영 선수입니다.
아이고, 이거 좀 안 좋습니다. 그래도 잘 잡네.